짠, 피자를 시켰습니다. 어디 거지 이거? 피자 파는 집이고요. 이거는 리뷰 이벤트로 받은, 오, 뜨거워. 뚠뚠뚠. 저희는 콤비네이션을 좋아합니다. 짠! 씬 도우로 시켰어요. 납작한 걸로. 제가 이걸 시킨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햇님님의 먹방이죠. <laughs> 따라하자. <laughs>
이야.
치즈 추가하셨나요? 아니요. 여기는 치즈 추가가 없어요. 근데 치즈를 충분히
아, 배부르다.
응?
갈릭 디핑 소스.
진짜 김치장 먹는 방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
맛있어? 그렇게 맛있어?
한 겹 먹는 거랑 두 겹 먹는 거랑 세 겹 먹는 거랑 맛이 다 다르대.
응. 맛이 틀려?
12시 정도
Let's go.
안방. 저희는 버스를 타고 물회를 먹으러 갈 겁니다.
물회 물어 가자.
오늘 아침, 점심 다 토스트를 먹었더니 속이 좀 느글거려가지고 아, 상큼한 물회면 괜찮겠다 해서 저녁으로 물회를 먹으러 갑니다. 고! 여길로 들어갑니다. 저희는 물회 소짜리를 시켰고요. 55,000원입니다. 큰 맘 먹고 왔어요.
난 토르다.
이거 말 안 듣는 남편 때리라고.
병따기야, 병따기.
<laughs> 다 맛있겠는데?
음.
먹어봐야겠다.
다 못 먹겠는데?
엄청 크네.
전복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낙지, 문어인 것 같고 이거 블루베리인가?
응.
여기 광어, 멍게, 여기는 소라.
포항물회. 양이 엄청납니다. <laughs> 이거 절반도 못 먹겠는데?
나는 전복. Let's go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저희가 요 스노우에서 엄마 아빠 얼굴 합성해서 애기 얼굴 예측하는 게 있잖아요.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내가 먼저 찍어볼까?
잠깐만요. 응.
아, 초파 비켜봐. 영상 찍고 있잖아. 앉아.
앉아.
뭐야, 이상해. 홍이도 닮고 나도 닮았어.
다크서클이 내 건가? 민걸 가져갔나?
다크서클은 내 거겠지? 짠. 눈은 확실히 나고 코는 잘 모르겠다. 나인 것 같기도 하고 홍인 것 같기도 하고. 과연
과연 여러 아이가 나올 것인가?
애기가 제 정수리를 닮아가지고 탈모가 좀 있어요.
남자아이면 어떤 아이로 나올까? 남자아이 누르면 어떻게 돼?
남자.
남자아이도 괜찮은데? 귀여운데?
귀여워. <laughs>
초파랑 한번 해보자, 초파.
아, 여기 봐봐. 홍이 얼굴 나오면 안 돼. 여기 가운데 한 번만 봐줘. 이게 뭐야? 됐다. <laughs> 아, 얼굴 인식에 실패했대. 아, 강아지 안 된다.
야, 안 되나 보다.
아쉽다. 왜 초파 얼굴은 무시하는 거야? 그지? 강아지랑은 안 되네요. 아쉽다. 19주차 배 크기입니다. 너무 많이 나왔죠? 이 정도면 한 23주 이 정도는 될 것 같은데. 좀 전에 과자를 먹긴 했어요. 이제부터 매주 배 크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짠! 오늘의 간식입니다. 우와, 뚜껑 깔끔하게 떨어지는 거 봐. 저 저번에 미용실 가서 머리 자르고 왔습니다. 자르니까 좀 깔끔해졌죠? 근데 가서 미용사님이 제 머리 이렇게 한번 들추자마자 탈모가 있다고. 저 부분 탈모 생겼어요. <laughs> 입덧할 때 단백질을 많이 못 먹어서 탈모가 생긴 게 아닌가 싶어요. 큰 건 아니고 작은 거긴 한데 오랜만에 탈모가 생기니 좀 <laughs> 충격이었어요. 제가 마지막으로 탈모 생긴 게 예전에 22살 때 대학병원 취업했을 때 그때 스트레스로 탈모가 와가지고 여기 뒤통수에 땜빵이 한 2개 정도 생겼었거든요. 그때는 진짜 크게 났었어요. 거의 한 500원 동전 크기만큼 났었거든요. 근데 지금 거는 보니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한 50원짜리? 좀 작은 땜빵이 하나 생겼습니다. 이 정도는 금방 없어질 것 같아요. 이제 단백질도 잘 먹으니까. 입덧이 있어도 잘 먹어야 됩니다, 여러분. 몸무게 안 는다고 좋아할 게 아니에요. 애기는 영양분을 다 빨아가고 있거든요. 저희 몸은 영양분을 뺏기고 있는 겁니다. 살이 빠지고 있는 거예요. 신서유기랑 무한도전은 볼 때마다 재밌는 것 같아요. 봐도 봐도 재밌어. <laughs> 귀여워. 뽀뽀.
오늘 저녁은 떡국인데 저번에 떡꼬치 만들고 남은 떡이랑 합쳤어요. 이거 저번에 롯데마트 갔을 때 산 계란인데 한 판에 6,000원대? 싸길래 샀는데 이렇게 너무 작아요. 잘못 샀어. 소금. 야, 오, 뭐야? 왜 이래? 짠. 귀여운 녀석. 우리 애기 여기다 콧물 뿌리면 안 돼요. 응? 아, 맛있네.
잘 끓였어.
응. 오늘 아침도 추어탕입니다. 그래서 추어탕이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어머님이 끓여주신 건데 너무 맛있어요. 아침이니까 요만큼만. 옷은 같지만 어제와 다른 장면입니다. 오늘 완전 기분 나쁜 꿈을 꿔서 아직도 기분이 안 좋아요. 꿈에 일단 바퀴벌레가 나오고요. 악마의 편집 당해가지고 왕따 당하는 꿈 꿨어요. 근데 추어탕이 혹시 변비에 효과가 있나요? 제가 그래서 변비가 되게 심한데 추어탕 먹으면은 그날은 화장실 좀 잘 가는 것 같더라고요. 아무래도 시래기 덕분인가 싶기도 하고. 이제 19주에 들어오니까 일단 속이 많이 괜찮아졌어요. 자기 전까지 계속 신물 올라오는 것 때문에 과자 먹다가 잠들어서 항상 몸이 왼쪽을 보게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잠들었거든요. 똑바로 누울 수가 없어서. 근데 19주 들어오니까 먹덧이 많이 괜찮아져서 자기 직전까지 뭘 먹지 않아도 되니까 어제는 똑바로 누워서 잤어요. 와, 똑바로 누워 잔 게 얼마만이야. 드디어 임신 황금기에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18주 4일, 18주 4일에 처음으로 태동을 느꼈습니다. 제가 18주 2일까지 태동이 없어서 인터넷 카페에 태동이 없다고 글을 올렸었거든요. 근데 그 카페에서 어떤 한 분이 저를 알아보셨어요. 혹시 유튜브 하시냐고. <laughs> 지금 이 영상도 보고 계신가요?
<laughs> 왠지 카페에서 저를 누가 알아보니까 뭔가 막 부끄러웠어요. <laughs> 근데 그 글을 올리고 이틀 뒤에 태동을 느꼈습니다. 언제였냐면 제가 저녁에 갑자기 피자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그날 저녁에 초파파한테 카톡으로 오늘 저녁 피자 먹긴 좀 그렇지? 이렇게 보냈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초파파가 오, 피자 가자! 라고 했어요. 그랬더니 갑자기 기분이 확 좋아졌어요. 제가 누운 상태였거든요. 근데 갑자기 배꼽에서 배꼽보다 아래쪽이면서 오른쪽 그 부위에서 갑자기 약간 기포 터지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가스가 터졌나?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몇 초 있다가 한 번 더 터지는 거예요. 그래서 설마? 하고서 손을 얼른 갖다 댔거든요. 그래서 손을 딱 갖다 대니까 이렇게 또 몇 초 있다가 퉁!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대박! 이거 태동이다! 그래서 또 몇 초 있다가 퉁! 이거를 한 6번, 7번 정도 퉁퉁퉁 치더라고요. <gasps> 너무 신기해요. 승탄이가 피자 먹을 생각에 신나갖고 발차기 했나봐요. 그래서 그날 처음으로 느끼고 그 뒤로 거의 매일 조금씩은 느끼고 있습니다. 근데 이상하게 내가 태동 느꼈다! 빨리 와! 빨리 와! 해서 초파파 손을 대면은 잠잠해요. 안 해요. <laughs> 그래서 초파파는 아직도 못 느꼈어요. 근데 아직 영상으로 담을 정도의 그 세기가 아니라서 나중에 꼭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태동 너무 신기해요. 확실히 입덧이 좋아지니까 커피가 다시 땡기기 시작했습니다. 이걸로 하루에 한 잔 다 먹지 않고요. 보통 뜨거운 커피는 반 잔 정도 마시고 이거 아이스로 타면은 한 잔 다 마십니다. 제가 요번에 이걸 샀습니다. 야채 보관통인데 락앤락 거예요. 보면 요 안에 요런 칸막이가 들어있습니다. 파 보관하려고 샀어요. 어제 파를 다 씻어놨거든요. 좋아. 큼지막하게 보관할 수 있어. 이게 어제 산 건데 하나에 다 들어갔습니다. 이거 하나 하고 이 나머지 한 통은 쓰고 남은 야채 같은 거 보관하려고요. 마음에 들어. 쫄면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놓고 1시간 정도 쉬었다가 이제 쫄면을 만들어 볼게요.
오늘 제대로 해먹으려고 재료 엄청 많이 준비했어요. 짠, 조파파 거, 제 거예요.
요것 보세요, 여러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야, 씨. 먹음직.
난 5시에 밥을 먹었더니 배가 별로 안 고파가지고. 물기를 너무 짰나 봐. 면을.
먹다 보면 침 들어가면 좀 묽어져.
짜장면이야?
<laughs>
<laughs> 짜지마, 너.
양념 잘했네.
만들었어, 내가.
거의 뭐 파는 거랑 다름이 없는데?
맛있네. 깻잎 딱 맛있어. 아유, 우리 영양 보충해야겠네. 아이고, 잘 먹어요.